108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12cm, 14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그 나머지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. 상자의 밑면의 넓이가 48제곱센티미터일 때 잘라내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여기 xcm, 여기도 xcm. 그러면 잘라내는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x를 구하라고 할 때 핵심 정보는 여기 상자의 밑면의 넓이가 48제곱센티미터죠. 그러면 가로 세로의 곱을 표현해야 되는데요. 자, 여기 가로가 12-2x입니다. x 두 개가 빠졌으니까요. 세로도 14-2x 하면 되죠. 자, 이것의 곱이 48이다라는 겁니다. 자, 여기도 2로 묶고 여기도 2로 묶으면 4에 6-x, 7-x는 48이 돼서 6-x, 7-x의 곱이 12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3x 플러스 42 이항시키면 플러스 30 되죠. 그럼 13 마이너스 마이너스 빈 곳 보세요. 그럼 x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10은 0이 되니까 x는 3 또는 10이 되는데 x가 10이면은 자르고 없어지죠. 3일 수밖에 없습니다. 정답 3cm입니다.